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육일 뉴스와이 플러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구시가 이달로 예정됐던 택시요금 인상을 미룬다고 밝혔습니다. 탄핵 정국 등 경제적 불확실성이 커진 상황에서 공공요금 인상까지 겹칠 경우 서민 경제가 크게 휘청일 수 있다는 판단인 것으로 보였습니다. 연초 택시요금 인상을 앞두고 있던 대구시는 내부 논의 결과 요금 인상을 한 달가량 미루는 것으로 결론냈습니다. 요금 인상 시기에 맞춰 요금 변경 절차를 준비 중이던 업계는 대구시 설득과 비상시국 등을 감안하고 요금 인상 유예를 수용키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제주항공이 최근 일 년 반 사이 정비로 인한 지연이 가장 많이 발생한 국내 항공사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항공은 지난해 상반기 운항한 국제 및 국내선 총 오만 이천팔백팔십삼 편 중 오백삼십육 편에서 정비를 이유로 한 지연이 발생했습니다. 저비용 항공사를 기준으로 하면 제주항공 다음으로 티웨이항공, 진에어, 에어부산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이 최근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와 관련해 TK신공항 건설 시엔 콘크리트 둔덕과 같은 위험 구조물을 설치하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강조했습니다. 홍 시장은 오늘 대구시청 산격청사 대회의실에서 열린 새해 첫 간부회의에서 이같이 전했습니다. 이어 이월 이십삼일 개최되는 대구마라톤 대회가 성공적인 대회가 되도록 철저한 준비를 하라고 당부하며 중앙정치 혼란에도 대구시 공직자들은 한치의 흔들림 없이 본연의 업무 추진에 만전을 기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경북 상주 중부내륙고속도로에서 빙판길 다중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북소방본부에 따르면 오늘 오전 일곱 시 삼십오 분쯤 상주시 사벌국면 목가리 인근 중부내륙고속도로 창원 방향 백오십육 킬로미터 지점에서 차량 한 대가 빙판길에서 미끄러져 전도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의 여파로 뒤따라오던 차량 십여 대도 잇따라 부딪혔습니다. 소방당국은 도로 결빙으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육일 김학홍 행정부지사 주재로 스물두 개 핵심 먹거리 사업을 중심으로 이천이십오 년 국책사업 점검회의를 열었습니다. 신규 사업이 대다수인 스물두 개 국책사업은 총 사업비 칠조 구천이백십사억 원 규모이며 지난해 사천사백팔십일억 원에 이어 올해 육천오백사십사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영일만 횡단고속도로 건설에 속도를 내고 기본계획 수립이 진행 중인 내륙철도는 올해 실시설계 용역에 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일월 육일 뉴스와이 플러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